네, 안녕하십니까. 배우 황정민입니다. 아, 지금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내일 이제 네팔로 떠납니다. 이 네팔 떠나기 전에 제가 이 카메라를 든 이유는 네팔 가는 동안 제가 개인적으로 아마 뭐 어, 홍보용으로도 쓸지 모르겠으나 황정민의 셀프 카메라를 네팔 가기 전 한 이십 일 가량을 제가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팀들이 얼마나 힘들고 재밌게 촬영하고 있는지 예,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세인 잠깐만. <laughs> 아빠, 아빠 녹화하고 있어. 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아무튼 우리 아 갔다 와서 하지마, 하지마. 갔다 와서 저기 내일부터 열심히 찍을게요. 안녕, 안녕해. 안녕.
아빠.
좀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좀 떨리기도 하고.
어, 카트만두 대박. 야, 이거 날아가기는 하냐 이거? Wow. <laughs> Oh my God. 와, 저게 아마 에베레스트 아니야? 가다 이겼다 가다. 올라갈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장관입니다, 장관. 이게 히말라야잖아 지금. 야, 진짜 장관입니다, 장관.